안녕하세요, 대운수산입니다. 11월 26일 사이즈 좋은 두띠 먹갈치 15미 통치 두절 반건조 파조기 판매 안내 영상입니다. 오늘 두띠 먹갈치 이렇게 들어왔는데 이제 선도도 정말 좋고 사이즈도 정말 좋습니다. 두띠 먹갈치입니다. 오늘 이렇게 두껍고 3지에서 3지 살짝 넘는 그런 사이즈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저희가 이제 속에도 엎어봤는데 속에도 이렇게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좋고 3지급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도도 오늘 정말 좋습니다. 이거 오늘 18kg 나가고 한 상자에 55마리 내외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한 상자에 그리고 27만원, 반 상자 14만원씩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선도 정말 좋은 두띠 먹갈치입니다. 이렇게 속에도 좋습니다. 한 상자 27만원, 반 상자 14만원씩 판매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즈 좋은 15미 통치입니다. 오늘 15미 통치인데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위에 5마리랑 이제 아래 10마리는 사이즈가 조금 차이가 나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좋습니다. 15마리에 14kg 나갑니다. 가격은 한 상자 13만 5천원씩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통치, 민어 새끼 통치입니다. 그 다음에 두절 반건조 파조기입니다. 파조기 머리 잘라가지고 반건조 시킨 겁니다. 5kg에 75,000원씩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판매 안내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